꽃들 소개해드리면 지금 펴있는 거는 레드돌. 레드돌이 옐로우돌보다 훨씬 오랫동안 꽃을 유지하더라고요. 옐로우돌도 뭐 저는 비슷할 줄 알았는데 옐로우돌보다 레드돌이 훨씬 화기가 깁니다. 핑크 차밍 루비. 얘는 이번에 피는데 게이꼬입니다. 카틀레야 게이꼬. 향이 엄청 좋아요. 매우 향이 강하고 좋습니다. 얘들도 화기가 상당히 긴 샤리베이비. 거의 두 달은 가는 것 같아요, 이 꽃 피는 게. 얘는 맥시마 티포. 프릴이 엄청나게 매력적이죠. 얘는 카틀레야 디비나. 얘는 꽃 핀 지 벌써 한 달 반 넘어간 것 같아요. 향이 강한데도 아주 화기가 긴 게 입문하기에 상당히 좋은 난초인 것 같습니다.